반판에 하네. 자, 뚜디님 도도새, 한우가 변장술사, 트롤 뭐야 그 분탕 아주 재밌게 맛있게 할 수 있는
뭐야, 내 옷 어디가?
아니요, 제발 살려주세요.
직업이고 부르는 폭탄광.
아니 아니 아니.
이거 아닙니다. 아니,
<laughs>
비싸 보이는 데인데 거기를 터치했다?
아니, 저 낙엽 쓰려고 그랬던 거예요.
아니 거짓말하지 마세요. 님 위치가
자, 뚜디님 의심받을수록 기분 좋아요.
네, 뚜지님인가?
이거 뚜디님
뚜디님, 저 오뚜기님, 뚜비뚜밥님,
뚜디님 인기 스타예요 지금. <laughs> 인기 너무 많은데요.
띠띠빵빵님,
뚜디님이 전기 아차.
뚜기 뚜비뚜밥 이밥
뚜디님 님 아니죠?
뚜디님 어디 말도 도망가세요.
오, 지금 폭탄 소리 났어요.
폭탄, 저 사람 폭탄.
자,
에?
따라오세요.
왜요?
야.
누가 폭탄을 맞은 거야? 뭐야, 몰라, 모르겠다.
흑당 버블님 그러셨어요? <laughs> 아니 흑당 버블님 왜 그러셨어요? <laughs> 아니 진짜 미치. 아니 너무한 거 아니에요?
나는 폭탄관이 나에게 폭탄을 주었다. 폭탄관이 나에게 폭탄을 주었다. 나는 억울하다. 나는 폭탄을 넘길라 했을 뿐.
아니 흑당 버블 아니 개웃기네 진짜. 아니 물 틀어놓고 밑에 갔다 왔는데 누가 쫓기다 죽어있네. 뭐야 이거.
나는 억울하다. 나는 억울하다.
그러니까 그 여러분 그냥 이거는 살짝 의심 세택인데 그 뚜디님이 전기사고 살짝 터치하시고 밑에 저희들이 있는 거 보시고 아차 하고 바로 내려오셨거든요. 그냥 그게 의심 정도만.
아이,
아이, 또
체크해
뚜디.
이거를 저를 또 하시.
놓겠습니다.
아니 그리고 자.
저는 선량한 시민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실제로 그 코볼루님, 땅버블님 있었던 때 뚜지님이 겹쳐서 그때 이제 충분히 폭탄을 옮겼을 수도 있다. 오케이, 그 정도?
<clears throat>
일단은
그 정도?
음.
우리 확실한 일단 버블님부터 이제 조용히 그 코블루님도 면담하라고 보내드리죠.
자, 잠깐만.
네, 얘기해보세요.
변명의 기회를 주십시오.
얘기해보세요.
변명의 기회를 주십시오.
예예.
이거는 착한 사람 인정해줘야 됩니다. 왜? 나는 코블님이랑 따라다녔을 뿐인데 코블로가 나에게 폭탄을 넘겼어. 폭탄을 넘긴 사람은 어떻게 내가 살려나? 나는 사회에 도움이 된 뿐입니다. 예?
오호.
그래서 님 직업이 뭔데요?
나는 사회에 도움이 됐었기 때문에. 저요?
네.
변장술사예요.
네, 죽여요.
<laughs>
아하, 어이쿠.
아이고.
그냥 대놓고 말씀하시면.
아니
<laughs>
나 건너뛰기 했는데?
왜냐면은 왜냐면은 내가 죽이고 당황해가지고 으르렁 컹컹이 앞에서 변신도
아니.
저 건너뛰기 했는데.
했어.
아, <laughs>
아니, 뭔가 했어.
아하.
뚜디님 죄송합니다. 먼저 갈게요.
자, 봐봐.
<clears throat>
뚜디님 죄송합니다라고 했거든요?
아니, 그걸.
아, 말하면 안 되는구나.
<laughs> 자, 근데 이게 또
와.
아유 저런.
어떻게 될지?
저런.
아이고 몹시 안타까워. 아, 저희 모른 척 해주죠. 네.
자, 이거 근데 스노우볼 어떻게 굴러갈지 모르겠는데.
저희 아무것도 못 들은 거예요.
이거?
진짜 개 트롤이다 진짜.
자, 이거 트롤인 척하는 더지니어스 김경훈이 될 수 있긴 한데, 근데 그 상대가 하필이면 뚜디여가지고 도도새. 마지막까지 지켜봐야겠어요.
아니 그건 좀.
오리 누구죠? 오리 누군지 모르겠어요.
아 근데 고도의 전략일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나 우리 자기 찾으러 가야 돼.
그렇죠.
이거 상추님 펠리컨이에요. 상추님 닮은 데. 상추님 펠리컨이에요. 상추님 펠리컨이에요. 상추님 펠리컨이에요. 저 사람이 사람 먹는 거 봤어요. 상추님 펠리컨이에요.
아이고 저런, 조심히 가십시오.
먹는 거 봤는데.
저런.
사람이 안 죽었는데 아무도
아니, 안 죽었잖아요.
안 죽었잖아요.
저 사람이 아니야.
먹어요.
저 사람이 저 먹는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먹은 거 내가 본 거예요.
이게 무슨 소리야?
에바임.
저 사람 맞음. 아, 저 사람 맞음.
에바임.
맞음.
근데 아무도 안 죽었어. 그러니까.
아,
아니 상추님 맞음. 빨리 타.
아니, 나 암살자가 있어도 상관없어. 나 연예인이다. 나 죽여라. 나 연예인이다. 나 죽여라.
님들 눈치 챙겨. 빨리 상추님 달아. 눈치 챙겨.
아, 맞아요.
뚜디님이 이미 투표했잖아. 빨리 눈치 챙겨.
맞아요. 저 펠리컨이었어요.
아, 상추님 진짜 그런 줄 몰랐는데 실망입니다.
죄송해요.
아,
아니야.
눈치 챙겨.
아니 앞에 아니 앞에
사람을
조심히 가세요.
에?
멀리 안 나갑니다.
에. 아니 앞에 고기가 있는데 누가 그걸 못 먹어요.
네, 가요.
아,
펠리컨이에요.
예.
좋은 분이시네.
저 사람 펠리컨이에요.
아니, 진짜
제가 봤어요.
예, 먼저 퇴근하겠습니다.
저 사람 펠리컨이에요.
네, 들어가세요. 고생하셨습니다.
예, 아 여기 물맛 좋네요.
아유, 예, 들어가세요. 예.
와, 큰일 났다.
아, 큰일 났다.
이거 두식님이다.
그러니까요.
오리가 아니었으니까 펠리컨이 맞지?
저 근데 너무 던지고 다는데?
맞는 것 같은데요?
이거 근데 저희들이 본인들이 이겼다고 너무 던지는데?
제가 무서워요. 이번 판 도도새나 비둘기 있는 거 아니에요?
난 너만 쫓아다닐 거야.
예요. 불 끌어 갑시다.
뚜디님이라 생각해서 대충
제가 먼저 갈게요. 제가 먼저 갈게요.
네네.
도도새인데.
네, 들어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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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들어갔다고. 들어갔다고 사람. 사람 들어갔다니까?
자기 머리 위에 천사의 고리가 떠있네?
사람 들어갔다니까요? 거기 안에 콩콩님 들어갔다니까?
난 내 눈에는 하트가 보여요.
아잉 자기야.
자, 어떻게 할지.
아이, 무서워, 오지마.
자기야 같이 가.
왜 도망을 다니시지?
와.
자기야.
폭탄 소리.
성님 옆에 있어야겠다.
뭐야, 폭탄.
뭐야?
자, 뚜디님이 폭탄 이거 넘기고 도망갔죠? <laughs> 아, 터졌어요.
뭐야, 누가 죽은 거야?
터졌어. 누가 터진 거야?
사람.
아니 호이자고 숨 놓고 개웃기네 진짜.
이거 뭐야?
아,
뭐야? 아, 아니.
뚜디님 실성한 것 같은데. <laughs> 자, 여기서 폭탄광 또 한 명 달만하죠? 여기서 안 죽으면 돼요, 뚜디님은.
폭탄 달린 거 아니죠?
뭐야?
뚜디님은 본인이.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오, 뚜디님이. 오, 이거를 근데 마지막에.
와, 죽을 뻔했네, 진짜. 와, 와, 진짜. 와.
저 한 번만 살려주세요. 저 한 번만 살려주세요. 제발요. 한 번만 살려주세요. 성민님, 저 한 번만 살려주세요.
와, 죽을 뻔했네. 네.
성민님, 그거 알아요? 이거 울리고 나면 폭탄 시간 그대로의 위치만 리셋되는 거야.
진짜요?
빨리 누구 죽여줘요? 누구 죽여줘?
아, 저 내가 봤어요. 성민님이 상추님 써놓은 거 내가 봤어.
맞아요. 저 아까 서랍장도 들어갔다 나왔다고요.
자, 아니 그리고 내가 봤어.
서로 열심히 하시던데?
성민님이 폭탄 들고 있어서 저 사람이 폭탄광이야.
맞아요.
사실 저예요.
저 사람 폭탄광이야.
맞아요?
와.
이 사람 폭탄광이야.
아, 뚜디님 사실 원래 게임이 끝났으면 좋겠죠.
내가 봤어.
본인 달았으면 좋겠는데.
무섭다.
근데 슬슬 사람들 기다리시니까 이제 가셔야죠.
아, 예.
맞아요.
뚜디님 가셔야죠 이제.
네네.
뚜디님 얼마나 더 즐기시려고.
성민님 맞아요.
사실 저예요. 사실
아니 성민님이라고요.
제가 바꾸고 싶었던 건 이 세상이었다고요.
아니 성민님이라고요.
자,
안타깝게 됐습니다. 전 엔지니어입니다.
이렇게 해서 뚜디님 한우가
아니, 여러분 감사합니다.
뚜디님 즐기셨잖아요.
뭐야?
퀸메이커를 만들어 버렸어요. 거의 그냥 퀸 메이커였죠, 한우가.
와.
아니 님들 왜 이렇게 게임을 대충 하세요?
버블님 찍었는데 왜 도도새요? 아니.
아니 게임을 대충 해.
아니 일단 죄송합니다. 아니 나는 부르님 살리려고 뚜디님이 위신 받길래 나는 마지막 트롤 한 척하고 간 건데 죽고 나니까 도도새네.
아 재밌다.
와.
뚜디님.
와. 네.